이천십팔 U리그 이 라운드 광운대학교와 동원대학교의 경기가 열린 목동 경기장에 나와 있는 아르마스 리포터 박수정입니다. 팀의 경기를 승리로 이끈 강민재 선수와 함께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경기를 하시면서 혹시 인상 깊었던 점이나 마음에 들었던 점 있으신가요?
제 플레이에서는 좀 가운데 많이 내려와서 받아주고 치고 나가는 건 좀 좋았던 것 같은데 너무 실수가 많아서 좀 많이 아쉽고, 팀 플레이적인 것도 밑에서부터 빌드업 하는 과정에서 실수가 좀 있어서 전반전에 쉽게 못 이긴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슈팅 연습을 하시면서 신경 쓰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그냥 임팩트 할 때 좀 볼, 볼이 좀 안 뜨게 좀 깔아서 차려고 노력하는 점이 좀 있어요.
다음 경기 경희대학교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각오 한마디 드릴 수 있을까요?
첫 경기 좀 대패를 해서 아쉬운데 나머지 열한 경기 다 이겨서 리그 일 위로 왕중왕 진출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르마스 리포터 박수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